오늘 이 시간에는 암이란 무엇이고 암을 그 이겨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암은 비정상적인 세포 성장으로 인하여 유발되는 질병으로 양성 종양과 악성 종양으로 구분합니다. 양성, 주로 이제 물혹이라고 하죠. 종양은 비교적 성장 속도가 느리며 전이되지 않는 반면 악성, 이제 암 종양은 양성 종양에 비해 성장 속도가 빠르며 신체의 다른 장기로 전이될 수 있습니다. 암의 특성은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상세포의 경우 성장 억제 신호에 의해 성장이 저해되는 반면 그 암세포의 경우 억제 신호에 저항성을 가지게 되어 지속적인 성장과 분열 능력이 있습니다. 정상세포는 망가지거나 제 역할을 하지 못할 때 세포 사멸 과정을 거쳐 스스로가 죽어 없어집니다. 암세포의 경우 세포 사멸에 대한 저항 및 회피 능력을 얻어 제거되지 않습니다. 암세포의 경우 제한 없는 세포 분열 능력이 있습니다. 혈관을 암세포 주변으로 유도하여 생존하는 능력도 있습니다. 암세포가 어느 정도 이상 성장하게 되면 공간적인 문제와 영양적인 문제로 더 이상 성장이 힘든 환경을 만나게 되는데, 지능이 있는 것처럼 다른 조직 세포로 옮기거나 혈관을 통해 다른 장기로 전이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암에 걸려서 치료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나 한방에서는 약초나 처방, 침, 뜸, 양방에서는 약물, 수술, 방사능, 표적치료로 암 자체를 죽이는, 억제하는 치료가 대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다른 치료법도 있겠습니다만은 필자가 생각하는 암에 대한 생각은 좀 다릅니다. 우선 암세포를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정상세포가 세포 분열을 하는데 열 개가 죽으면 열 개가 생기는 게 정상인데 한 개가 더 생기는 게 암세포다. 인체 어느 부위가 되었던 그 부위는 암세포가 생기기 좋은 환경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암을 치료하는 모든 방식이 부정적이라는 건 절대 아니고, 암이 생기기 좋은 체질에서 암이 안 생겼던 체질로 되돌아오면 암 치료에도 도움이 되지 않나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필자가 실제로 암 환자에게 십 년 이상 발효 숙성된 은행 발효식초를 암 초기 환자에게도 복용시켜보고, 병원에서 몇 년을 치료받고 치료를 포기한 환자에게도 복용시켜본 경험으로 이 글을 씁니다. 어떤 것이 좋다 그러다를 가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는 것도 되더라는 결과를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문제는 검증된 한약이나 약이 아니고 개인이 발명한 발효식품이다 보니 식품위생법에도 저촉이 되고 환자들의 마음의 믿음성이, 믿음성이 적다 보니 오래 참여하는 분이 없다는 게 아쉬움으로 남지만, 그래도 육 개월, 일 년 이상 드신 분들이 회생하여 건강을 되찾았을 때 제가 만든 발명품이자 이론이 맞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가 생각하는, 제가 생각하는 이론은 항암 효과가 있는 발효 음식을 오랫동안 복용을 하니 질병이 살기 안 좋은 체질로 바뀌니까 암세포 크기가 줄어들거나 없어지고 건강을 찾았다는 사실입니다. 은행 발효식초에는 천연 방부물질인 옷이나 탄닌이 식초에 다량 들어있는데 그냥은 먹을 수 없고 오랜 발효기간을 거치면서 옷과 탄닌도 발효가 되어 인체에 해를 주지 않았는데 항암물질이 발효가 되면서 생겼는지 아니면 옷성분과 탄닌 성분이 항암물질인지는 더 연구를 해봐야 하는 숙제이지만 십 년 이상 발효 숙성된 은행식초가 항암에 효과가 있는 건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은행식초가 항암 효과에 효과가 있다고 하는 것은 덕성여대 식품영양학과 교수님과의 인연으로 공동 연구하여 알게 되었고 임상으로도 증명이 되었습니다. 은행식초는 수백 년 전부터 은행마을에 전래되어 내려오는 조상님들의 비방으로 이천십이 년부터 발효식품 허가를 내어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은행은 원래 백과라고도 하며 기침가래, 기관지 천식, 폐렴이나 폐결핵 치료제로 쓰이고 있는 한약재 겸, 한약재 겸입니다. 십 년 이상 발효 숙성된 은행 발효식초는 임산부, 수유 어린이, 노약자도 안심하고 장기 복용에도 부작용이 없는 진정한 천연 발효식초 음식입니다. 감사합니다.